자, 이제는 수능에는 나오기가 힘든 거야. 이, 이게 미적으로 넘어갔다고 보면 돼. 그러니까 수원수투에는 나오기 힘들어. 자, A 좌표가 마이너스 일 영이고 P점의 좌표를 아예 줘. 이렇게 주는 경우도 있어. X좌표를 T로 두면 Y좌표는 T 플러스 일이 될 거고, 자, 피에이의 길이, 에이피의 길이는 쉽지. 왜냐하면 두 점 사이의 거리니까 루트 요거에서 X에서 X 뺀 다음에 제곱 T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요거에서 요거 뺀 다음에 제곱, 역시 T 플러스 일의 제곱이니까 또 쓰지 말고 두 배. 그리고 원래 루트가 있을 건데 제곱을 했잖아. 그 루트 필요 없겠지. 자, 그 다음 이제 에이큐. 결국은 에이큐를 구하려면 우리 누굴 구해야 돼? 직선 큐피를 구해야 돼. 그러면 직선을 구하려면 뭐는 알고 한 점은 알지. 한 점. 한 점은 지금 보다시피 t, t 플러스 일이고 기울기를 알아야 되는데 바로 요 직선, 녹색 직선과 수직이니까 얘 기울기가 일이니까 빨간 직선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겠지. 자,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은 y는 기울기 x좌표 빼고 y좌표 더하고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티 플러스 일. 결국은 Q점은 y좌, y절편이니까 영, 이티 플러스 일 요렇게 되겠지. 자, 이제 에이큐의 제곱, 루트 필요 없겠지. 에이큐의 제곱, x좌표에서 x좌표 뺀 다음에 제곱, 그러니까 일이고, 다음 y좌표에서 y좌표 뺀 다음에 제곱이니까 플러스 이티 플러스 일의 제곱이야. 자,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에이피의 제곱, 뭐 전개하지 뭐. 이티 제곱 플러스 사티 플러스 이 요렇게 될 거고, 자, 그 다음 에이큐의 제곱은 사티 제곱 플러스 사티 플러스 이 이렇게 될 거고, 자, 뭐 공부 열심히 한 사람은 답이 이분의 사, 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 금방 알겠지? 모르는 사람은 분모 분자를 누구로 나눠주면 돼? 티제곱으로 나눠주면 된다. 됐지?